다음 부정적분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식을 정리해 주셔야 되는데요. 여기 있는 integral 이 기호는요, 분모 분자에 각각 줄 수 없어요. 대신에 얘는 이렇게 빼기로 연결되어 있을 때 하나의 integral로 합쳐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integral 써주신 다음에 합쳐주시는 게 일 번이 됩니다. 지금 현재 분모가 똑같아요. 분모가 똑같으니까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, 그리고 분자는 x세제곱 마이너스 일, 그리고 dx가 될 거고요. 마찬가지로 이렇게 분모, 분자 각각 줄 수가 없으니까 인수분해로 식을 간단하게 만들어야겠죠. 그래서 분모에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 그대로 있을 거고, 분자에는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요거의 dx가 되죠. 이런 식으로 약분이 되었다면 우리가 구할, 구해야 되는 거는 integral x 마이너스 일 요거의 dx가 됩니다. 자, 우리 x 마이너스 일의 부정적분을 구해주시면 돼요. 얘는 이분의 일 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x, 그리고 꼭 빼먹지 말고 적분상수 c까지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